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전남 강진군 성전면에 위치한 성화대학에 와 있습니다.
성화대학은 2011년 11월 7일부로 교과부로부터 폐쇄 명령을 예고받게 되고 2012년 2월 29일부로 폐교가 된 그런 이제 비운의 대학입니다.
제가 무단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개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은 아파트도 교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개인이 운영하고 있는 골프장도 학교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왜 학교 안에 아파트도 있고 골프장도 있느냐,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화대학 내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97년에 개교를 했고 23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세월의 흔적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고요. 말 그대로 허허벌판인 그런 상황입니다.
2011년에 정부 재정지원 제한대학에 이 성화대학이 선정이 되게 됩니다.
성화대학 베이커리라고 과거에 빵집도 있었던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 학생분들과 연계가 돼가지고 운영을 했던 베이커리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베이커리 관련 학과가 존재했었습니다. 아, 여기가 학생 식당 역할도 했었네요. 베이커리 건물에 2층을 보시면은 학생 식당이라고 이렇게 버젓이 적혀져 있죠. 참고로 성화대학은 학생들이 2800명 정도에 이제 교직원까지 포함해서 약 3000명 정도 규모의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가 있었던 대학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항공정비 실습장, 항공자동차관이라는 이런 큰 건물이 이렇게 잔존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항공 특성화 쪽으로 많이 밀어붙여서 국가 지원도 좀 받았었습니다. 20억 원 정도를 국가로부터 받아왔습니다. 각종 항공 관련 이제 물자들을 사겠죠. 거래처의 그런 명세서에는 크게 부풀려서 금액을 적어놓고 실제로 자신들이 구매하는 금액은 부풀려 놓은 가격보다 낮게 구매를 하는 거죠. 차익은 횡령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른 거죠. 횡령을 한 국가 지원금이 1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외벽이 이렇게 처참하게 부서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년 전에 이곳을 방문했던 블로거분의 촬영 사진을 봤었을 때는 금만 가 있었던 상태였어요. 여기가 분명히 이제 건물을 올라가는 우측 계단이었을 겁니다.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 걸 보면은 이 외벽이 얼마나 강하게 무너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방송국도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종 알림 거리들을 소개하는 이런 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수풀에 다 가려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성화대학의 교수 월급이 13만 원이다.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2011년 6월에 교수들 월급이 13만 몇천 원이 딱 들어온 거예요. 학교 교직원분들이 난리가 납니다. 특히 이제 교수분들이죠. 이게 무슨 일이냐. 설립자이자 전 총장인 이모 씨는 2005년부터 교비 약 52억 원을 본인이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회사들 4-5개의 회사로 빼돌렸습니다. 그 당시 재정 상태가 얼마가 이제 남아 있었냐면은 9,400만 원밖에 안 남아 있었대요. 제대로 교직원들에게 입금해 줘야 되는 돈이 얼마였냐면은 약 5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아, 저도 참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데 비행기가 이렇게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잉사에서 제조했던 이제 보잉 727 이라는 기종이고, 실제로 항공이나 이제 스튜어디스 관련 계열의 이제 학생분들이 이곳에서 실습을 진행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야, 참 이쪽에서 보니까 더 멋지네요. 글귀가 성화 에어라인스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성화대학이 1억 2천만 원을 주고 이제 가져왔다고 합니다. 항공기 마디마디가 이렇게 녹이 쓰러져 있고 잘라진 거를 이제 붙인 것 마냥 그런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비행기를 등분을 해서 배송이 왔다고 합니다. 야, 날개 부분이 정말 상당하네요. 좀 봤고, 오, 저기 날개가 바람에 따라 움직이네요 지금.
총장이 월급을 한때 1억을 자신의 계좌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행사를 한 것도 조사 결과 드러났어요. 광주지법은 교수 채용 대가로 뇌물을 받은 혐의로 전 성화대학 총장이자 설립자인 이모 씨에 대해 징역 1년 7개월과 추징금 4억 원을 선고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교수 임용을 빌미로 지원자 4명으로부터 4억 원이라는 거액을 받았다.
성화대학에서 사용했던 기숙사입니다. 어찌 보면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저도 사실 정말 많이 놀랐는데 이렇게 진짜 아파트 형식으로 기숙사를 지어놓은 곳이 잘 없어요. 현재는 아파트로서 이제 매각이 돼가지고 일반인들도 거주하고 계시고 인근에 직장인분들도 특히 많이 거주하고 계신다고 해요. 축구 골대가 덩거리 놓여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줌을 좀 당겨보면 골대로 추정되는 것들이 쫙 있죠. 아파트가 학생들이 사용하는 기숙사였다 보니까 이렇게 운동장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골프장인데요. 성화대학이 2003년에 이제 골프 학과를 이제 신설을 했습니다. 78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 대형 골프장을 지었다는 거죠. 정말 학생들을 위해서 골프장을 설립한 거라면은 교비 78억 들어가는 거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 연습장이 일반인 상대로 이제 영업하는 거를 이 지역에서 모르는 사람 없을 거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역민들 사이에서도 사실상 일반인들이 사용하는 그런 골프장이 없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고요. 골프학과가 학생들이 모집이 되지 않고 폐과가 되면서 골프장은 남아있는 상태였고, 결국에는 편법이나 속임수를 동원해서 일반인들을 모집해서 골프장을 운영을 했고, 학교 교육과는 아무 연관이 없는 골프장을 학교 교비 78억을 들어서 세웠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학교가 운영되고 있었을 때 학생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많이 하셨겠죠. 2층에는 이제 PC방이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교수직에 몸담았던 분께서 하셨던 말이 있는데, 성화대학이 164억 정도를 총 빼돌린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화인이여 미래의 꿈을 키우자. 미래의 꿈을 키우기 위해서 들어왔던 학생분들이 학교의 비리로 인해서 꿈꿔왔던 미래를 접어야 했던 그런 안타까운 역사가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현재까지 폐교가 되는 대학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비리라는 겁니다. 수많은 대학들이 힘들다고 외치는 지금 저는 대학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 하늘 아래 떳떳하게 재정을 건실하게 사용했었습니까? 대학이 변화해야 학생들이 변화하고 우리나라의 교육도 변화합니다. 진정으로 학생들을 위하는 대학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